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같이요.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라기서는 우리가 읽어왔듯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서로 말을 주고받는 형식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묻고 답하고 하는 거예요. 학자들은 총 6번의 이렇게 문답이 있다, 이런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그 마지막 6번째 대화입니다. 13절을 보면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했다 이렇게 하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리발을 내밀죠. 그런 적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적했어요. 그 내용이 14절과 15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고 다니는가라고 할 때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는 거 쓸데없는 짓이었다, 쓸데없는 짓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명령 지켜봤자 무슨 유익이 있느냐? 우리 말로 한다면 뭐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돈이 나오냐, 뭐 쌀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뭐 이러는 거죠.
회개해봤자 그게 무슨 뭐 또 유익이 있느냐. 그저 그냥 우리 마음만 불편하게 될 뿐이다 라고 또 이야기하고 다녀요. 그냥 죄짓고도 방종과 방탕 가운데 살아도 쾌락 가운데 그렇게 살아도 아무 일 없이 지내는 게 그게 뭐 인생을 즐기는 거 아니겠느냐. 근데 왜 회개하느라고 맨날 우리 마음을 그렇게 괴롭게 해야 되느냐. 그 쓸데없는 짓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툭 까놓고 이야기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는 말이 교만한 사람, 악을 일삼는 사람, 그 사람들이 훨씬 더 잘 나가는 세상 아니냐. 그런데 뭘 굳이 하나님을 섬겨야 되느냐. 하나님 섬기는 것은 헛되다, 쓸데없는 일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라기를 우리가 보면서 왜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이렇게 무성의한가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는 거죠. 주일날부터 우리가 어저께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께 눈먼 것, 병든 것, 저는 것들이죠. 그죠? 그리고 그걸 굉장히 번거로워하잖아요. 누가 뭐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귀찮게 하느냐. 이방 여인들을 맞이해가지고 이방신을 막 따라가는 그런 종교 혼합적인 타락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11조 같은 거 신경도 안 써요. 성전이 뭐 방치되든 말든 이런 무성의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아니 왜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근데 오늘 좀 알게 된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 섬기는 일 다 쓸데없다, 다 헛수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속에 나온 결론입니다. 그 삶을 살아갈 때, 그 눈에 보이는 삶을 살아갈 때 이들의 결론이 이거예요. 하나님 섬기는 것 헛되다라고 하는 게 그들의 결론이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언뜻 정말 그렇게 보이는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 사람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잖아요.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 엄청난 수고를 했는데, 그리고 그 성전을 짓는 엄청난 수고를 했는데, 근데 자신들의 삶이 뭐 그렇게 변한 것 같지 않아 보여요. 그런 많은 수고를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나라가 뭐 회복됐다든지 그런 기미도 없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건 변화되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 섬겨봤자 다 헛된 거였네 라고 아마 생각을 했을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 섬기는 것이 헛수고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16절을 보면 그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떠나지를 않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사람들이라고 해서 이 현실을 지금 모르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똑같은 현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나 지금 맞닥뜨린, 만나는 현실은 똑같아요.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예를 들면 욥을 떠올리면 됩니다. 욥도 정말 그 현실이 얼마나 힘들고 고단한 삶이었어요. 자녀도 다 하루아침에 죽고 온 재산이 다 사라지고 자신의 육신도 건강을 잃어버리고 정말 너무 힘든 삶이었어요. 그리고도 눈을 들어보니까 아니 악인들은 아무런 고통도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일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보면서 보는 것은요, 욥이 굉장히 힘들어했다는 것을 봐요. 그런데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왜 그렇습니까? 묻기는 해요. 왜 그렇습니까? 묻기는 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떠나지를 않아요. 하나님을 여전히 경외하는 그 삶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고통을 모른다는 말 아니고 고통이 없다는 말 아니에요. 그런 질문이 없다는 말도 아닙니다. 똑같이 궁금해요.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궁금함이 그 마음 가운데 좀 답답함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 이해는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경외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예요. 현실은 똑같아요. 질문도 똑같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이 그 다음 수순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과 신실하심을 나는 믿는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17절과 18절 이제 이하를 보면 이제 하나님의 대답이 나오는데, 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아들로서 아낄 것이다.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될 것이다. 하나님의 기념책, 우리가 아주 익숙한 그러한 표현이에요. 생명책, 요한계시록에는 나오기를 생명책이다. 하나님의 기념책에 그 사람들은 기록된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 말로 완악하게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세요? 4장 1절을 보면 지푸라기 같이 불살라질 것이다. 지푸라기 같이 그냥 불살라 버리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날, 여호와의 날이 마지막에 이 올 것인데, 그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인데, 그때에 이렇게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를 분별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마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가 뛰는 것처럼 뛰는 거예요. 하나님은 치료하는 광선이 그 안에 비춰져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다 불타버리고 지푸라기 같이 사라지고 잿더미가 돼버릴 것이다. 이게 이제 말라기의 결론인 거예요. 말라기의 결론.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이러한 현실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여전히 경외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떠나버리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영원전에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아들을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요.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내셨으니, 그렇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으니, 그렇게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리고 장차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실 것이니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과 우리의 현실이 녹록지 않을지라도 그래도 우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지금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말고 세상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하고 그 경외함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내 보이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